내 욕심을 내려놓는 일입니다. 우리 옆 사람과 다 같이 인사할까요? 주를 위해 이곳에 왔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내 욕심을 내려놓는 일이 손해가 아니에요. 내 목숨을, 내 생명을 구하는 일임을 깨닫는 모든 소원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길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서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나를 낮추고 나를 드리는 일. 우리가 민수기를 통해서 하나님과 동행함을, 하나님과 동행함, 하나님을 기쁘시게 함이 우리가 승리할지 패배할지 결정한다는 것을 부지런히 확인 중이에요. 민수기가 길죠. 그 민수기 내용 내내 확인 중입니다. 우리의 승리는 하나님께 기쁨이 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무엇을 해야 될까요? 늘 어떤 일이든 하나님께 엎드리며 하나님의 뜻을 구해야 한다는 것을 배웠어요. 그런데 우리는 눈에 보이는 것들이 있다 보니까 흔들려요. 은과 금이 귀해 보이죠. 당장 카드값 날라오고 당장 월세 나가고 세금 나가고 그런 삶에 이스라엘 백성들의 말을 빌려서 이야기하자면 만나가 지겹습니다. 겨우 하루 벌어 먹고 사는 이 하루하루 사는 삶이 너무 힘듭니다. 그래서 만나가 지겹습니다. 이집트에 가면 석류도 있고 무화과도 있고 포도도 있고 물고기도 있고 하찮은 만나가 너무 싫다. 광야엔 만나밖에 없다. 이것을 빌려서, 이 말을 빌려서 남들 잘 먹고 잘 사는데 나는 계속 이렇게 진리니 신앙이니 하면서 하루 벌어 하루 사는 내 인생이 하찮다. 그렇죠? 돈을 아껴야 해서 먹고 싶은 게 있으면, 먹고 싶은 게 있는데 못 먹으면 사람이 굉장히 절망감을 느낀다 그래요. 내 인생이 뭔가 하찮은 인생이 된 것 같아요. 저것도 못 사먹는 인생이라니. 저도 그렇습니다. 하나님께 엎드려서 하나님 만나가 너무 지겨워요 라고 따지는 순간들이 저에게도 있어요. 생각해 보세요. 모세는 노예 출신인가요? 아니죠. 왕자님이었어요. 가장 이집트에서 잘 먹고 잘 살던 사람들 중 하나예요. 모세는 특이 체질이라 만나만 먹고도 너무 행복해하는 특이 취향이었을까요? 이참에 한번 다시 보겠습니다. 만나가 무엇이냐면 가장 만나에 대해서 가장 만나가 무엇인가 했을 때 가장 가능성이 높은 설이 이 Lecanora esculenta라는 건데 좀 보면 이상하죠. 곰팡이 같고 이게 어떤 열매가 아니라 이끼 식물이에요. Lecanora esculenta라는 이끼 식물에서 나오는 액이 있는데 이게 햇빛에 녹으면서 이게 살짝 마를 때 사막 바람에 불어서 날리는 거예요.
사진만 봐도 여러분 이거 맛있어 보이세요? <laughs> 메추라기는 40년 동안 꼴랑 2번 주셨습니다. 자주 주신 게 아니에요. 40년 동안 2번밖에 안 주셨어요. 나머지는 다 저 만나를 가지고 배를 채웠어요. 모세라도 이게 좋았을까요? 모세라도. 그래도 입 밖으로 원망을 꺼내지 않았다는 거예요. 이집트로 돌아가자 라는 것은 하나님의 뜻은 버리고 다시 노예로 돌아가자 라는 말이잖아요. 하나님 나라의 일꾼, 하나님 나라는 군사라는 칭호보다 나는 이집트 노예가 더 낫다. 만나만 먹는 게 무슨 하나님 나라의 일꾼이고 하나님 나라의 군대야. 하나님의 뜻으로 살아가려고 나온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모양도 별로고 맛도 없는 만나밖에 없으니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뜻보다 이집트 주인님의 물고기와 과일들이 더 좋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이 하찮은 만나보다 이집트 주인님의 과일과 물고기가 더 좋다. 미래의 풍요로움보다 지금의 만족 중에, 그죠? 지금의 만족을 추구하는 사람들이 참 많아요. 저도 당연히 지금의 만족이 기분에 영향을 많이 줍니다. 그죠? 지금 당장 내 입에 들어가는 게 더 기분이 좋아요. 그러나 어느 정도여야 합니다. 우리가 민수기를 지나가면서 깨달아야 돼요. 예수님의 가르침입니다. 사람이 떡으로 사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삽니다. 사람들은 그냥 이대로 있고 싶고 고생 안 하고 싶고 노력 안 하고 싶고 그래서 하나님이 나 대신 모든 것을 다 해줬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을 위한 내가 아니라 나를 위한 하나님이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하나님을 위해서 아래로 내다보면서 하나님 해주세요. 하나님의 말씀을 감히 위에서 내려다보면서 받을 수 있을까요? 엎드리는 자에게 주십니다. 엎드리면 시야가 올라가요. 놋뱀을 올려다보던 것처럼. 우린 예수 앞에 낮은 자세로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 이 광야의 삶을 살 수 있었어요. 그래서 놋뱀을 보는 자는 나았다. 그래서 신앙을 지키려는 사람들에게 아무 문제도 안 생기나요? 아니죠. 자꾸 전쟁 같은 일들이 일어나요. 수많은 안 좋은 일들도 일어나면서 나에게 퀘스트를 줍니다. 더 성장하기 위한 전환점이요. 여기까지가 우리가 지난주까지 본 민수기 내용이었어요. 지난주에서 보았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맛있는 음식을 먹었을 때가 있었어요. 언제 먹었냐면 적들이 쳐들어왔을 때였어요.
먼저 쳐들어간 게 아니고 그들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먼저 시비를 걸면서 이스라엘 백성을 치러 오는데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들을 이기고 그들의 모든 것을 점령했습니다. 그들이 가지고 있는 포도, 석류, 고기 먹을 수 있었어요. 세상의 수많은 것들이 여러분을 치러 올 겁니다. 여러분을 힘들게 하러 올 거예요. 그 일들을 우리가 하나님의 기쁨이 되며 헤쳐나갈 때 우리는 더욱더 풍성하게 많은 것을 얻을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보게 될 내용이 발락과 발람에 대한 이야기예요. 이 말이 좀 어렵죠? 발락과 발람. 그림 보시면 발락은 모압이라는 나라의 왕이었어요. 발람은 브올이라는 지역의 선지자였어요. 이름 앞에 자꾸 발이라는 단어가 들어가니까 제가 최대한 헷갈리지 않게 발락왕, 발락왕, 발람 선지자, 발람 선지자 이렇게 구분지어서 계속 설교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두 사람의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가 탐욕과 싸워서 이길 수 있을 정도로 믿음의 성장이 있게 되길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자꾸 미련이 남네. 22장 2절을 보시면 십볼의 아들 발락이 이스라엘이 아모리인에게 행한 모든 일을 보았으므로, 자, 발락이라는 사람은 모압 왕이에요. 그런데 이제 이스라엘이 지금 모압 땅 바로 앞까지 왔어요. 수소문을 해보니까 이스라엘이 진짜 가진 것도 없고 보잘것도 없어 보였거든요. 먹는 것도 만나만 먹었어요. 몸이 얼마나 비리비리하겠어요. 단백질을 먹어야 되는데. 어떻게 된 건지. 그런데 이스라엘을 치러 간 다른 나라들이 전부 멸망을 해버려요. 고기를 먹고 통통하게 살이 올라있는 민족들이 만나만 먹고 영양실조 걸린 것 같은 사람들한테 졌단 말이에요. 등치값을 못했어요. 22장 3절에 모압이 심히 두려워하였으니 이스라엘 백성이 많음으로 말미암아 모압이 이스라엘 자손 때문에 번민하더라. 피곤해졌어요. 두려워졌어요. 발락 왕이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지고 있는 이유가 이스라엘의 전쟁에 나갈 사람 숫자가 많아서 그렇구나. 그러니까 하나님을 모르는 모압 왕 입장에서 이스라엘이 이긴 이유가 숫자가 많아서래요. 이스라엘 숫자가 많아서. 맞아요? 아니죠. 하나님의 기쁨이 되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모압이 고민을 합니다. 그래서 떠올린 게 발람이라는 선지자가 머릿속에서 떠오르는 거예요. 그래, 발람이라는 선지자가 복을 빌려주면 복을 받고 저주를 하면 저주를 받던데, 그러면 발람더러 이스라엘 민족을 저주하라고 하면 안 되나?
그 무당 영화들 보면 이렇게 살을 날린다 하잖아요. 살을 날린다. 그런 것처럼 될 줄 알았나 봐요. 저주를 하면 저주를 내린다. 근데 발람 선지자가 그런 무당 같은 사람이 아니거든요. 22장 7절에 모압 장로들과 미디안 장로들의 손에 복채를 가지고 떠나 발람에게 이르러 발락의 말을 그에게 전하매. 왕이 직접 갈 수는 없고, 그죠? 오라고 해야 되잖아요. 그죠? 왕이 직접 가기 좀 그래요. 그래서 사람을 보내는데 복채까지 들고 갔어요. 복채가 뭔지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설명을 드리면, 이 무당 집에 가면 무당에게 사주를 볼 때 복채를 줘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의 금액을 줘야 되는 거죠. 진짜 발람을 그런 무당 정도로 생각한 모양이에요. 22장 8절을 보면 발람이 그들에게 이르되 이 밤에 여기서 유숙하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는 대로 너희에게 대답하리라. 모압 귀족들이 발람에게서 유숙하니라. 발람 선지자가 여호와께 질문하겠다. 그리고 나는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대답할 거야. 하나님께 질문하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제대로 배운 여호와에 대한 신앙이 있는 사람이에요. 하나님께 질문한다. 22장 9절에 하나님이 발람에게 임하여 말씀하시되 너와 함께 있는 이 사람들이 누구냐? 진짜 하나님이 나타나셨어요. 그렇습니다. 질문하는 자에게 나타나십니다. 역시 질문하는 사람에게 함께 하십니다. 그러니 우리는 무슨 일이든지 질문부터 해야 됩니다. 그게 언제나 정답이에요. 하나님께서 발람 선지자에게 12절에 하나님이 발람에게 이르시되 너는 그들과 함께 가지도 말고 그 백성을 저주하지도 말라. 그들은 복을 받은 자니라. 발람 선지자야, 이스라엘 백성은 복을 받았어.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을 저주하지 마. 그리고 12절에 이 말이 가장 중요해요. 너는 그들과 함께 가지도 말고. 이스라엘 백성은 광야에 거주하느라 무기도 제대로 만들기 어려웠어요. 그러면 왜 당장 눈에 보이는 괜찮은 나라의 왕, 발람왕, 사람이 많이 남았지만 뼈밖에 없어 보이는 이스라엘 백성, 철기를 이용해 무기를 만드는 모압왕, 광야에서 제대로 된 물자를 구할 수 없어서 청동 금속 겨우 끄트머리 꽂아서 창으로 만들어서 쓰는 이스라엘 백성, 누가 더 나아 보십니까? 라인 잘 타야죠. 진영 잘 봐야 돼요. 누가 봐도 강한 진영인 모압에게 붙어야 맞지 않습니까? 여호와의 진영보다 강해 보이는 진영 라인을 타야 되는데 하나님께서 너는 그들과 함께 하지 마라. 여러분, 진짜 진영을 잘 보셔야 됩니다. 금속 올바른 엄청 큰 무기를 가지고 있고 떡대도 크고 산만한 그런 진영이 아니라 여호와 진영이 더 강합니다.
뼈밖에 없어 보이는, 희망이 없어 보이는 노예 민족 출신인 이스라엘이 여호와의 진영이란 이유 하나만으로 더 강합니다. 당장 아무 응답 없는 것 같아 보여도, 당장 힘이 없어 보이고 약해 보여도 하나님 중심에 있고 없고의 차이는 여러분에게 매우 큽니다. 언제 이스라엘이 강한 군사력과 무기로 광야에서 살아남았습니까? 여호와 중심이라는 것 하나만으로 살아남았습니다. 진영을 이탈했던 민족들은 바로 멸망당했어요. 왜냐? 약하거든요. 여호와 라인을 탈 것인가? 강해 보이는 사람들의 라인을 탈 것인가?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들과 함께 가지 마라. 진영 잘 선택해라 라는 뜻이에요. 발람 선지자가 그래서 발락 왕이 보낸 사람들을 돌려보내요. 하나님께서 나에게 말씀하셨다. 난 너희들과 함께 가지 않겠다. 그랬는데 발락 왕이 포기를 하지 않아요. 그래서 그쵸, 어떻게 당장 전쟁이잖아요. 생사가 걸려있다고 생각이 드는데 어떻게 포기를 하겠습니까? 그래서 이번에는 사람들을 더 많이 보냅니다. 질적으로 더 고위직 사람들을 보내고 또 사람들이 또 우르르 몰려가면 압박감을 느끼잖아요. 더 많은 사람을 보내서 압박을 해요. 발람 선지자님, 원하는 게 있으면 내가 다 해줄게. 밥도 먹고 사우나도 가고 부귀영화 누리게 해줄 테니까 이스라엘 백성들 저주 좀 해도. 근데 발람 선지자가 18절에 발람이 발락의 신하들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발락이 그 집에 가득한 은금을 내게 줄지라도 내가 능히 여호와 내 하나님의 말씀을 어겨 덜하거나 더하지 못하겠노라. 발락 왕이 자기 집에 가득한 은이고 금이고 다 털어서 나에게 줘도 나는 여호와의 말씀대로 하겠다. 나는 하나님께서 시키시는 대로 하겠다. 덜하지도 더하지도 않겠다. 잘하고 있어요. 이게 맞아요. 정답이에요. 그런데 문제가 조금 있었어요. 큰 문제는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그들과 함께하지 말라고 하셨는데 막상 발람 선지자의 마음이 조금 흔들렸나 봐요. 19절에 그런즉 이제 너희도 이 밤에 여기서 유숙하라. 여호와께서 내게 무슨 말씀을 더하시는지 알아보리라. 왜 한 번 더 물어봅니까? 하나님께서 싫다고 하셨는데 또 물어봅니다. 근데 제가 하나님께는 똑같은 질문이라도 몇 번이든 해도 좋다고 말씀을 늘 드려왔잖아요. 지금 발람 선지자가 한 번 더 물어보는 게 나쁜 걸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흔들리는데도 그래도 하나님께 한 번 더 여쭤보잖아요. 그것만 해도 굉장히 큰 성장입니다.
당연히 아, 치아라, 나 안 간다 했잖아 하고 단칼에 거절하면 너무 좋겠지만 그래도 하나님께 한 번 더 물어보는 것은 저는 좋다고 생각해요. 왜냐? 하나님께서 다시 나에게 나타나셔서 가르치실 테니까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발람 선지자에게 또 나타나십니다. 왜냐? 물어보는 자잖아요. 발락 왕이 보낸 사람들 따라가라. 근데 너는 내가 하라는 말만 해야 돼 라고 하나님께서 발락 왕에게 발람 선지자를 보내세요. 그 대신 너는 내가 하라고 하는 말만 해야 돼 라고 못 박으셨어요. 도대체 그게 뭔가 싶어서 일단 나귀를 타고 가는데 나귀가 말을 안 듣는 거예요. 자꾸 앞으로 안 가고 버텨요. 그래서 때리는데도 끝까지 안 가고 버텨요. 그러다 이제 나귀가 무릎까지 꿇어버리고 안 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 발람 선지자가 화가 나서 이게 주인 말을 안 들어 그러면서 또 때렸어요. 그때 하나님께서 나귀의 입을 여십니다. 아무튼 동물이 말을 하기 시작해요. 의외의 순간이죠. 그래서 나귀가 말을 합니다. 왜 나를 때립니까? 내가 뭘 잘못했는데. 지금 내가 지팡이 들어서 지팡이로 맞은 거지 칼 들었으면 넌 칼 맞았어. 지금 고위직 사람들 다 보는 앞에서 나 쪽팔리게 할래? 내가 언제 발람 네가 하자는 거 안 한 적 있었습니까? 다 이유가 있을 거 아니야. 그때 하나님께서 발람 선지자의 눈을 열어주시는데 눈앞에 천사가 칼을 들고 서 있는 거예요. 그래서 바로 발람 선지자가 깜짝 놀라서 엎드렸는데 천사가 이런 말을 해줘요. 나는 네가 너무 악해서 너를 죽이려고 여기 왔다. 나귀가 그냥 앞으로 계속 걸어왔으면 내가 너를 죽였을 건데 나귀가 나를 보고 멈췄기 때문에 지금 네가 산 거야 라고 말을 해줘요. 역시 동물은 착하고 인간이 제일 나빠요. <laughs> 아무튼 이렇게 천사가 하는 말을 들었으면 아이고 나 죽을 뻔했다, 돌아가야겠어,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전 이 세상에 굴려 이러면서 도망가야 되는데 발람 선지자가 이렇게 말합니다. 34절에 발람이 여호와의 사자에게 말하되 내가 범죄하였나이다. 당신이 나를 막으려고 길에 서신 줄을 내가 알지 못하였나이다. 당신이 이를 기뻐하지 아니하시면 나는 돌아가겠나이다. 눈치껏 바로 겸손하게 저 안 가겠습니다 해야 되는데 뭐라고 하죠? 당신이 기뻐하지 아니하시면 돌아가겠나이다. 이 말은 천사가 안 막았으면 나는 무조건 갔지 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아, 얘는 더 겪어봐야겠구나 라고 천사가 다시 보내줍니다. 그러면서 하는 말이 너 하나님이 시키신 말만 해야 된다. 알았지? 라면서 발람 선지자는 기어코 발락 왕에게 찾아갑니다. 결론을 내리겠습니다.
내가 원하는 것 앞에서. 이 발락, 발람 사건이 25장까지 나와요. 꽤 길어요. 그런데 이 사건이 중요한 게 그 성경에 보면 발람의 길, 발람의 교훈이라고 해서 베드로서에서도 나오고 요한계시록에서도 나올 정도로 성경 곳곳에 많이 나와요. 그래서 이 성경에 나오는 이야기들을 이해하려면 이 발람에 대한 이야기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다음 주에 더 다루도록 할게요. 제가 최근에 알게 돼서, 진짜 얼마 안 됐어요. 최근에 알게 돼서 이야기를 나눈 분인데 사주팔자를 보시는 분이랑 좀 친해졌어요. 어떻게 알게 됐냐면 제가 운동하는 곳에 누가 새로 등록을 하셨는데 같이 이야기 주고받다가 이제 그분 직업이 사주팔자를 보는 일을 하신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분은 제가 뭐 하는지 아직 잘 모르시고요. 그래서 물어봤어요. 주로 어떤 분들이 많이 찾아오시냐, 뭐 작명 같은 것 때문에 많이 오시냐 물어보니까 작명보다 주로 사업이 잘 될 수 있는가, 아니면 여기에 건물을 사두고 싶은데 사도 되는가, 이런 걸 물어보러 오신대요. 주로 매년 연말, 연초에, 그때가 가장 바쁘대요. 연말에 물어보고 연초에 사업을 시작하는 경우들이 많은가 봐요. 사업, 부동산 등등 수억이 드는 일이죠. 이 수억짜리를 사주팔자 보는 사람에게 1, 2만 원 내고 물어봅니다. 사람은 참 희한해요. 부교역자 때 교회 성도님들 중에 무속인 집에 갔다가 몇 분이 저한테 걸리셨어요. 그래서 왜 가셨냐 물어보니까 제가 가장 많이 들은 대답이 하나님은 명확하게 이야기 안 해주시잖아요. 저는 당장 대답이 듣고 싶다고요. 그리고 놀랍게도 저는 어릴 때 친구 중 하나가 할머니니까 무속인이셨고 또 아는 친구 하나는 어머니가 무속인이셨어요. 그리고 그 집에도 자주 가 있었고요. 그리고 우리 교회 요즘 못 나오시지만 전직 무당도 계시죠. 얼마 전에 또 통화했는데 여러 이야기를 들으면서 들은 이야기인데 세상에는 돈을 벌기 위해 무당하고 계신 분들이 참 많은가 봐요. 가짜 무당이죠. 돈을 벌려면 상대방 질문에 안 된다라고 대답하면 안 된대요. 그거 하지 마세요라고 대답하면 안 된대요. 예를 들면 사업을 하고 싶은데 잘 될까요? 라는 질문에 당신 사업하면 망해요 라고 말하면 안 되고, 당신이 사업하려는데 귀신이 꼬여서 하면 망할 거고 그 귀신 쫓아내면 사업이 잘 될 거야 라고 해서 돈을 버는 거죠. 하고 싶은 거 안 된다고 말하면 돈을 못 버는 거래요. 어떻게든 된다 해주면서 이야기를 해야 돼요. 제가 본 게 있어요. 제가 경주에 있었던 적이 있거든요. 경주는 무속인 거주율 1위예요. 거기에 왕릉이 많아서 터가 좋다고 무속인들이 굉장히 많이 거주합니다. 무속인 전도를 이제 매주 수요일마다 2년 동안 나갔어요. 근데 너무 어렸어서 어떤 지식적인 접근은 못하고 전도라고 하지만 사실 그냥 가서 밥만 얻어먹은 것 같긴 해요. 역시 할머니들 음식이 맛있거든요.
어떤 사람이 무당집에 들어가요. 거기서 내가 하고 싶은 일이 있는데 안 된다는 말을 들으면 아, 하지 말자 하고 집으로 돌아갈까요? 아니요. 저는 그 길로 집으로 돌아가는 걸 본 적이 없어요. 그 무당집 나온 다음에 바로 맞은편 다른 무당집에 들어갑니다. 어떻게든 내가 하고 싶은 걸 해도 된다고 해주는 무당을 만나고 싶어요. 무슨 말이 하고 싶은 거냐면 사람들은 자기가 듣고 싶은 말이 있어요. 하나님은 명확하게 빨리 이야기 안 해주시잖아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명확하게 빨리 이야기해 주시면 사람들이 들을까요? 보세요. 발람 선지자에게 하나님께서 바로 명확하게 이야기를 하셔도 내가 원하는 것에 대한 발람의 의지가 꺾였나요? 아니요. 끝까지 결국 발락 왕에게 찾아갑니다. 욕망은 그런 거예요. 욕망 앞에서는 하나님께서 무슨 말씀을 하셔도 내 마음에 이미 붙은 불이 꺼지지 않아요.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명확히 하지 말라고 해도, 꿈에서 나타나셔서 말씀을 하실지라도 아, 개꿈이네. 내일 꿈에서는 해도 된다고 하실 거야. 그게 인간이에요. 그래서 교회는 끊임없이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성화를 강조해야만 합니다. 인간은 그런 존재라서요. 레벨이 올라가야 돼요. 나의 것을 내려놓는 것, 내 욕심도 내려놓고 나를 십자가에 죽이는 것, 나를 겸손하게 하나님께서 시키시면 하는 사람으로 만드는 것. 교회는 자기 부인을 천년 만년 강조해도 부족하지 않습니다. 왜냐? 오히려 내 레벨이 올라가요. 창조자께서 만드신 그 인간의 모습에 가까워지거든요. 많은 분들이 성경에서 마태복음 6장의 구절을 참 좋아하세요. 그게 뭐냐면 산상수훈인데 우리 마태복음 6장 한번 볼까요? 우리 빨간색 처음에 있습니다. 마태복음 6장 25절에 보시면 제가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몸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목숨이 음식보다 중하지 아니하며 몸이 의복보다 중하지 아니하냐. 그러면서 나오는 구절에 공중의 새를 봐라. 심지도 않고 거두고 창고에 모으지도 않아도 기르시니 너희 아버지신 하나님께서 너희를 새들보다 귀하게 여기신다. 염려할 필요 없다. 들의 꽃이 솔로몬의 옷보다 예쁘지 않냐? 하나님이 다 입히시고 먹이시는데 너희는 훨씬 귀하지 않냐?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는 것을 읽으면서 사람들이 그래, 역시 하나님은 우리 인생을 다 책임져 주셔. 나는 열심히 할 필요 없고 애쓸 필요 없어. 다 입혀주시고 다 해주신다는데 심지도 않고 거두게 하실 거야. 이렇게 해서 그래요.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신 게 너네가 그냥 살아도 막 살아도 하나님 아버지께서 다 책임져 주신다, 이런 의미로 이야기하신 게 아니에요. 24절을 보셔야 됩니다. 예수님께서 이 이야기를 하신 건 24절 때문이에요. 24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김이라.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느니라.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 한다면, 그래야 되는 때가 온다면 그때 재물 아까워하지 말고 하나님을 선택해라. 그러면 너희를 하나님께서 책임지실 것이다 라는 뜻이었어요. 지금 발람 선지자가 재물과 하나님 사이에 엄청나게 갈등합니다. 발락에게서 떨어지는 재물은 받고 싶고, 근데 하나님은 나한테 이렇게까지 하지 말라 그러고, 아우 돌겠네. 그래서 다음 주에 보겠지만 발람 선지자는 심각한 사고를 칩니다. 성경에 두고두고 나오는 흑역사를 만들어요. 요한계시록까지도 언급되는 발람의 꾀라고 불려지는 사건이 나와요. 발람 선지자가 이스라엘 백성을 저주를 안 합니다. 끝까지 안 해요. 근데 그보다 더 무서운 짓을 합니다. 인간은 탐욕 앞에서 얼마든지 합리화할 수 있어요. 하고 싶은 대로 해. 애쓰지 마. 쉽게 돈 벌 수 있는 기회가 왔잖아. 발락이 돈을 준대. 이게 바로 하나님께서 주신 경제 축복이지. 성경에 봤잖아. 하나님은 만나와 메추라기를 먹이셨어. 지금 우리에게 만나와 메추라기를 먹이시는 거라니까, 발락왕을 통해서. 여러분, 팩트로 얘기하자면 만나는 맛이 구리고 메추라기는 40년 동안 딱 두 번밖에 안 주셨습니다. 그 중에 한 번은 죄악을 심판하시기 위해서였어요. 그래서 그 메추라기로 사람을 심판한 장소를 기브롯 핫다와라고 해요. 우리말로 번역하면 탐욕의 무덤, 욕망의 무덤입니다. 내려놓으셔야 돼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책임지신다. 주께서 허락하신 것보다 더 가지려고 하나님보다 앞서 나간 죄악에 대한 심판이에요. 욕망 때문에, 탐욕 때문에 하나님보다 더 앞서 나간 자에 대한 이야기예요. 하나님께서 노예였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군대로 가르치신 곳이 광야입니다. 수도 없이 이집트로 돌아가자는 노예 근성을 꺾고 군대가 되도록 만드신 곳이 광야입니다. 더 강해지고 더 나아가고 더 성장하기 위한 광야로 우리가 살아갑시다. 내가 원하는 것, 내 욕망들 내려놓고 나를 십자가에 죽이고 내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내가 날마다 재물과 하나님 중에 하나님을 선택할 수 있을 정도로 그런 선택의 연속으로 그 결과는 우리가 저 새하늘과 새 땅에서 예수님을 만남으로 가득 채울 테니 우리는 지금 하나님의 소원을 이뤄드립시다. 다 같이 제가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인생에 하나님, 우리의 욕심, 내가 바라는 것, 내 취향, 내 욕망들 내려놓고 참아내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하나님을 선택하는 모든 소원교회 성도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